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공허 속성의 정밀 프레임 정찰소총인 브리아의 사랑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기는 어떻게 얻냐면 이번 마녀의 시즌 시즌 무기예요. 여러분들 이, 이전에 올렸던 마녀의 시즌 무기 파밍 방법 영상을 보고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본문이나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글로 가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은 아주 잘 빠졌습니다. 저는 이제 정밀 프레임 정찰소총을 잘 안 쓰는 편이고, 그리고 막 능력치 같은 거 다 잘 안 봐요. 네, 능력치 같은 거 잘 안 보고 특성만 보는데, 왜냐면 능력치가 구리구리 해도 특성만 보면 이제 피브이나 피브이피에서 쓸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아, 물론 이제 좀 더 높은 데 가면은, 예, 높은 쪽으로 가면은 이제 스탯도 승-, 신경 쓰는데, 어, 그럴 경우가 별로 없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피브이랑 피브이피에 전부 다 너무 예쁘게 나와 있는 무기라서 요건 강력 추천할 수 있고, 이번 시즌 무기 혹-, 확실히 이 무기는 제작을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피브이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얘기하는 거, 자, 총열이랑 탄창 탄약 일단 걸작부터 볼게요. 제가 정찰소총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나 피브이피 둘 다 화살촉 브레이크를 강력 추천하는 편입니다. 일단 피브이에서는 화살촉을 그냥 깔고 갈게요. 네, 깔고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걸작은 재장전으로 가겠습니다. 재장전 딱 두 개로 가, 갈 거예요. 왜냐면은 재장전 수치가, 에, 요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물론 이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커버할 수 있지만 재장전 기본을 올려주는 게 좋다. 그리고 탄창 탄약은 간단합니다. 이제 아예 탄창을 올려주거나 아니면 전술 탄창으로 안정성이나 재장전 속도를 같이 올리, 올리고 탄창도 올리고요. 물론 한 발이긴 하지만 이게 한 발 올리는지는 인게임에서 확실히 적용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수치를 기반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아까 융합소총을 올렸는데, 어, 융합소총도 잘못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전술 탄창을 가는 게, 저는 전술 탄창을 제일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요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너무 간단하게 끝났죠. 화살촉 브레이크에 걸작은 재장전으로 가고, 그 다음에 전술 탄창을 넣어주라 가 끝입니다. 끝이에요. 어, 여기 세 개는 끝났죠. 다른 거 설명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피브이에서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특성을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정말 정찰 소총에서 가장 좋다는 특성이 두 개가 있죠. 신속발사의 폭발탄약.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신속 발사에 폭발탄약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이것만 두 개만 조합하면은 국밥이다. 국밥인데 요거는 그대로 가고 다른 걸 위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정찰소총 같은 경우 이제 멀리서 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제 굳이 신속 발사를 안 하고 접근 회피를 해도 됩니다. 근데 신속 발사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좋고, 예, 요거는 한 마리라도 근처에 붙어 있으면 약간 애매할 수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느슨한 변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불안정 탄약이랑 같이 쓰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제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원소 약화 효과는 여기 아시겠지만 일촉즉발도 마찬가지로 포함되기 때문에 시너지가 그렇게 좋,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정찰소총의 사격 전리품 같은 경우에 고난이도에서 아주 좋죠. 어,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속적 움직임은 빨빨거리며 돌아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면은 이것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신속발사 폭발탄약을 이, 이 조합은 이제 기본으로 깔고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괜찮은 조합은 네, 느슨한 변화에 불안정 탄약. 요거는 근데 여러분들 고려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신속 발사에 또 좋은 게 여기 있습니다. 정밀도구. 이번에 새로 생긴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스택이 육 스택까지 있어. 일 스택 가면 사 점 이, 이 스택 팔 점 삼사, 삼 스택 십이 점 오, 사 스택 십육 점 칠, <laughs> 그 다음에 오 스택 이십 점 팔, 그 다음에 육 스택 이십오 퍼센트까지 데미지가 오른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거 테스트 해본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반올림 값이죠. 거의 비슷비슷하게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랑 요거가 상당히 잘 맞아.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폭발탄약 쓰다가 데미지 증가 특성을 쓰면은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물론 잘 터져 나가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요거랑도 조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신속발사는 어느 데미지 특성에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데미지 특성이나 불안정 탄약이나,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불안정 탄약, 황금 트라이콘 요거 빼고 요거 하지 말 수 있고요. 광폭, 폭발탄약, 정밀도구 다 괜찮습니다. 요거는 약간 이제 서브, 예, 서브 특성이기 때문에 좀 빼요. 음, 요건 세 번째 있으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신속발사에 요, 요, 요거, 요거 근접 전문가 아다지오 빼고 나머지는 다 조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느슨한 변화 같은 경우는 원소 약화 효과를 계속 제가 집어넣을 수 있잖, 없잖아. 그럴 수가 있으면은 써도 되는데, 그럴 거면 능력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좀 애매하고, 무기로만 쓸 경우에 느슨한 변화와 불안정 탄약이 좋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근하는 애들이 없으면 상당히 어, 재장전 속도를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정확도 상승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음, 정확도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 고난이도에서는 사격 전리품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사격 전리품은 또 폭발탄약이랑 같이 쓰는 경우도 괜찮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예, 그렇게 가시면 되고, 요거는 대부분이 좋은데 강추할 정도는 아니다. 특히 정찰 소총에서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딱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자, 화살촉 브레이크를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 여기는 전술탄창총을 추천해 드립니다. 뭐 요걸 넣어도 되고, 어, 요 재장전 올리는 나팔을 올려도 돼요. 그렇지만 전술탄창 추천드리고, 걸작은 재장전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신속발사랑 폭발탄약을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지만, 자, 요거는 기본적인 거야. 그 신속발사랑 조합할 거면은 요거 그 근접 전문가랑 아다지오 빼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좋습니다. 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불안정 탄약을 쓸 거면은 굳이 신속발사 안, 안 써도 되지만, 어, 뭐 요걸 써도 상관없다. 늦은 변화를 써도 상관없다. 그리고 접근 회피는 아, 가까이에 적이 없으면 무조건적으로 좋고, 영속적은 빨빨거리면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 좋다. 고난이도 갈 거면은 사격전리품에 폭발탄약, 뭐 광폭이나 이런 거 가도 좋은데, 사격전리품은 아무래도 폭발탄약이랑 좀 이제 시너지가 좋은 편이다 라고 봅니다. 근데 요 폭발은 모르겠어요. 고난이도 갈 거면은 정밀도도 상당히 좋은 편이니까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기본으로 신속발사의 폭발탄약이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를 다 잘 확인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 어떤 걸 넣으면 좋을지 생각을 하시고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브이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피브이피에서도 상당히 좋아요. 아, 근데 뭐 정밀 프레임이 요즘에 피브이피에서 잘 쓰는지 모르겠어. 정찰소총. 제가 이제 피브이피 메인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도 한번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으로 깔고 들어갈게요. 이렇게 가고, 어딨냐, 조작성. 자, 조작성 넣고, 딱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자, 이거는 왜 해줬느냐면은 이제 반동 방향이 있으면 연사할 때 약간 도움이 됩니다. 이게 왜냐면 정찰소총은 점사로 쏠 때랑 연사로 쏠 때랑 약간 명중률이 좀 다른 느낌이 받거든요. <laughs> 똑같이 점사를 쓰면 좀 더 잘 맞는 느낌이 나거든. 이거는 뭐 다 똑같습니다. 저는 이제 컨트롤러로만 좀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그 마우스로도 이제 격발을 해가지고 맞는 느낌을 보기 때문에, 자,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조작성도 올려줄 겸 반동 방향도 챙겨줄 겸 하지만, 아, 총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반동 방향을 딱히 안 올려주더라도 뭐 조작성을 올리는 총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세롬 총열이나 이런 거 써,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에 따라냐가 다른 거야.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갈 거라면은 조작성이랑 안정성을 올려줄 거라면 두 번째는 이제 그 안정탄약을 좀 가가지고 사거리를 좀, 어, 마이너스 받는 것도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는 또 따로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신속발사에 폭발탄약이 괜찮긴 해요. 어, 피브이피에서도, 아, 피브이피에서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에, 요거를 이제 가지 말고 신발은 요거는 써도 좋다. 근데 여기는 또 하나 더 있어. 접근 회피라는 게 있죠. 어, 접근 회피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피브이피에서. 어차피 정찰소총으로 가까이서 싸우지 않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정찰소총으로 바로 앞에서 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장점을 희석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적이랑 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그 정확도, 어, 정확도 이제 원뿔각을 줄여주니까 그거에 대한 보너스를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밀 도구 같은 경우 여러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게 그 실험을 외국 애들이 실험한 게 있는데 이 그 데미지 증가 특성이 피브이피랑 피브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살상탄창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죠. 이게 다른 게 있고, 어, 똑같은 게 있습니다. 어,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는데 이게 어떻게 오르냐면은 일단은 정찰소총 이게 정밀 프레임에 몇 방 맞으면 죽냐? 세 방 맞으면 죽나요? 어, 세 방인지 두 방, 네 방인지 모르겠는데 뭐 세 방 죽을 경우에는 어차피, 어차피 그대로 죽는 거는 모르겠는데 데미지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 영 스택 육십일 기본이죠. 일 스택 올라가면은 육십사, 육십육, 육십구, 칠십이, 칠십사, 칠십육까지 오릅니다. 자, 이게 그 유지 시간이 좀 있긴 한데, 네, 유지 시간이 있긴 한데 일단은 유지 시간이 여기 보이잖아요, 그죠? 예. 일 점 이오 초라고 나와 있습니다. 있긴 한데 이거를 잘만 사용한다면은 진짜 연속으로 여러 명이 있을 때 데미지 증가 특성 기본적인 것보다 머리 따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풀 스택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 그런 게 어쨌든 머리 헤드샷을 잘한다는 가정하에요. 근데 요거를 무조건적으로 쓰라고는 추천할 수 없습니다. <laughs> 피브이피에서 어느 정도 좋다는 거지. 솔직히 데미지 증가 특성 같은 경우에는 뭐 초보한테도 좋긴 한데 고수한테도 좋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저희 같은 이제 찌바리들은 이런 거보다는 util 특성이나, 어, 뭐 그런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접근 회피 폭발 탄약인데 접근 회피 꼭 안 쓰더라도 신속 발사의 폭발 탄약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 뭐 영속적인 움직임을 써도 된다라는 느낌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안정성이랑 조작성을 올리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 util 특성을 확실히 사용해서 좀 더 맞추기 쉽다고 봅니다. 여기 폭발탄약, 저 정밀도구는 약간 좀 애매한 각이 있어요. 접근 회피나 신속발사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게 좋아 보이고, 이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영속적 움직임도 나쁘지 않은데 요거 두 개에 비해서는 좀 약간 애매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요거 두 개. 그래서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건 이겁니다. 접근 회피, 신속발사 두 개예요. 요렇게 요렇게 폭발탄약 조각성이고 신속에 접근 회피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두 개 중에 하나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자, 그리고 사거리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게 사거리가 기본적으로 높잖아요. 근데 이제 뭐 좀 더 멀리 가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사거리가 사거리에 관련해서 이제 예전에 특성들을 많이 이제 테스트 한 사람들이 있었어. 그치? 무기에 대한 캐스트, 테스트 한 사람, 외국 애들도 많았는데, 사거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쨌든 에임 어시스트가 좀 넉넉해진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사거리를 다 가져가시면 돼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가잖아. 여기 사거리 여기까지 올리잖아. 그러면 정밀 조준 탄약에 여기는 이제 다른 거 안 올리고 망치 단조강선에 요렇게 사거리까지 다 올려주면은 꽤 높은 사거리가 나오고, 그러면 이제 맞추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그죠? 음, 좀 멀어도 가까워도 맞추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뭐 대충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를 추천해 드리는 거고, 조작성이 낮은 거는 약간 비추하고요. 네, 피브이피에서 조작성은 상당히 중요한 편이니까요. 비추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요게 요거 여기 화살촉 브레이크 안정탄약에 폭발탄약에 걸작 조작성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접근 회피 아니면 신속발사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거리로 갈 거면은 뭐 사거리 꼭 갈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갈 거면은 여기를 사거리를 떡칠해라. <laughs> 어, 그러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적인 특성으로 좀 추천해 드릴 거는, 예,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황금 트라이콘 나쁘지 않고요. 왜냐면 이제 죽이면은 바로 발동하는 게 필요해. 이 황금 트라이콘에 죽이면은 바로 발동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추후에 그 발, 발동해서 증폭을 시키는 거는 그건 빼고 그냥 죽여서 하는 거는 어찌됐든 도움이 됩니다. 내가 머리를 맞추던 몸을 맞추던 어차피 다 허접이잖아요. 머리를 다 맞출 수 없잖아. 그러면 어찌됐든 도움이 돼. 그게 뭐 쓰리탭에 뭐 포탭에서 쓰리탭으로 줄다거나 그런 거 제외해도 도움은 다 돼요. 허접한테는. 고수들한테는 도움 안 되겠지만. 알겠니? 자, 그리고 정밀도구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게 이제 똑같이 데미지 상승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피브이피나 피브이나 그것도 써볼만, 써볼 법합니다. 네, 그리고 뭐 아다지오도 뭐 요것도 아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거는 써봐야 알겠지만 정찰소총을 잘 안 쓰다 보니까 그 정도로 한번 정리하면 될 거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근 회피나 이제 사-, 신속 발사는 기본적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영속적 움직임을 해볼 수 있겠다. 뭐 완벽한 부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별로 <laughs> 예, 이제 공중 효율이라는 게 그렇게까지 이제 챙기지를 않더라고 사람들이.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 무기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할 거고, 이게 좋은 무기면은 제가 설명을 많이 많이 하게 됩니다. 아, 그만큼 좋으니까 할 말도 많게 되는 거죠. 요거는 특성도 잘 뽑혔고, 그래서 피브이피나 피브이에서 상당히 좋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봅시다. 빠이염.